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산 상록구 부곡동 풀옵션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막힘이 없는 거실과 대면형 구조의 디귿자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세 대, 실링펜, 양문형 냉장고, 김치냉장고, 안방 붙박이장, 시스템장, 세대별 창고 있으며 초등학교 도보 오 분, 중학교 도보와 버스로 십 분, 고등학교 도보 칠 분, 대형마트, 공원, 수인로 아주 가까운 현장입니다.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 모두 알아봐 드리고 있으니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대출은 일 금융권 삼, 사 퍼센트대로 삼천만 원에서 이억까지 가능하고 거치형 상품으로 일억 기준 월 삼십삼만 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고금리 기대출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 나셨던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이 어려운 분들 연락만 주시면 상담과 컨설팅 도와드리겠습니다. 본인 명의 핸드폰과 신분증만 있다면 대출이 가능한지 당일 확인 가능하고 내국인이며 사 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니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